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식 김도현 전문가입니다. 카카오페이가 금일 약 8% 하락을 하였는데요. 오히려 이것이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그 이유들을 완벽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카카오페이 주가가 약 77,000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6월 한 달만 해도 매우 큰 상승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최고점인 11만 4천원을 찍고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핵심 근거를 들으시면 이 하락이 왜 절호의 찬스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이재명 정부의 스테이블 코인 정책이 나오면서 6월 9일부터 미친 듯한 상승을 보였는데요. 6월 25일 최고가 11만 4천원까지 상승하며 올해 4월 대비 약 5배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봐도 거의 208%가량 상승하였는데요. 우리는 이 종목을 왜 지켜봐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금일 하락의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하락의 이유로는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국은행 CBDC 2차 실험이 잠정 중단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BIS 국제결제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의 한계에 대한 지적 보고서를 발간하였고요. 세 번째로는 단기 급등으로 인해 차익 실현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크게 이렇게 세 가지 표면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표면적인 이유들이 정말 카카오페이의 펀더멘탈을 흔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강력한 첫 번째 근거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스테이블코인 법안 서명이 7월 중 확실시 된다는 점입니다. 6월 18일에 미국 상원에서 스테이블코인 규제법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었는데요. 현재 하원 심의만 남은 상황입니다. 트럼프가 7월에 서명하겠다고 공식 발언까지 하였고, 백악관 암호화폐 자문이 7월 지니어스 법안 서명이라고 구체적 일정도 발표하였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현재 BIS 보고서에서 지적하는 규제 없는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이 바로 이 법안으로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근거로는 국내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급물살을 타고 있다는 점입니다. 6월 10일에 민병덕 의원이 디지털 자산 기본법 발의하였고, 금융당국이 다음 주부터 스테이블 코인 TF팀을 본격 가동 예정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자기 자본이 5억 이상이면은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 가능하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은행권들이 속속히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중 카카오페이는 이미 스테이블 코인 관련 상표를 출원하였는데요. 카카오페이는 국내 최대 간편결제 서비스로 스테이블 코인의 최대 수혜주입니다. 기존 5천만 사용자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 서비스 도입 시 시너지가 극대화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한은 CBDC 중단의 진짜 의미는 한은이 CBDC 2차 실험을 중단한 건 실패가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이 더 효율적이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실제로 은행권에서 비용 부담과 로드맵 불투명성 등을 이유로 들었는데요. 이는 스테이블 코인 쪽에 집중하겠다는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주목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으며, 미국에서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 한국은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지금 물려서 불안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부터 핵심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핵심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그 전에 현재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급등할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수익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오전에도 종목이 나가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매일 종목이 나갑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돈을 주셔도 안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텔레방에서 실제로 수익을 보고 있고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종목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해드렸는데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시고 이 종목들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제가 돈을 드리는데도 안 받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이때까지 놓친 종목들이 아쉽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 모든 종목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급등주 찾는 거에 매우 자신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들어와가지고 확인해보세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정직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가시라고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들어와서 종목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땅에다 돈을 그냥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빨리 들어와 보시고, 특히 개인 투자가 어려운 분들, 주식 초보라 뉴스를 봐도 모르겠는 분들, 자식 대신 스스로 노후 책임이 필요한 분들, 유료방에서 손실만 보신 분들 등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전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방인 만큼 이 방에 입장하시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의 자유이지만 이 방에 입장해보는 건 한 번쯤 꼭 해보셔야겠죠. 이 정보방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시청 다 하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고정 댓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5초도 안 걸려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방은 소수정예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어 선착순 50명만 받고 있고요. 추천주 이외에도 제가 한 분 한 분 관리를 해드리는데 너무 많아지면 한 분 한 분 케어가 안 되니 이렇게 진행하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방은 100% 수익에만 집중하고 있어 한번 들어와 보시면 주식 투자가 무엇이고 수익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입장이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23년도 24년도에 4만원에서 6만원 사이 박스권을 보였습니다. 이번 급등으로 인해 이 박스권 상단을 한 번에 돌파해 주었는데요. 이때 이 구간에 매물이 많이 쌓여있기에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 급등으로 인해 조정이 올 수 있겠지만 이 7만원 구간에서 더 많이 빠지면 6만원 구간까지, 6만원 구간까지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조정이 온다면은 지지 구간 터치를 보고 천천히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유롭게 이 7만원대부터 꾸준히 모아갈 생각이며 상승 시 다시 한 번 더 신고점 도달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신규 진입하시는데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브리핑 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니까 들어와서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 참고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단 5초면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 매물로 조정이 올 수 있다. 그리고 투자 위험 종목 지정이 되었기에 단기 변동성이 클 수는 있다. 그래서 구간별 분할 매수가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만약 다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올해 신고가까지 다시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겠고요. 그 근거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7월 미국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가 확실시 되고 있으며 통과가 된다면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급성장할 전망입니다. 두 번째로는 국내 원화 스테이블 코인 TF팀 가동이 된다면 카카오페이는 최대 수혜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의 하락은 차트상 건강한 조정 후 재상승을 준비하는 기술적인 하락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매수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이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실제 사업과 연결된 펀더멘탈이 있는 종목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오면은 카카오페이의 가치는 지금보다 몇 배 더 높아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카카오페이 주의 깊게 계속 지켜봐야겠고요. 실시간 정보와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5초 만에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남아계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는 지표와 검색식, 그리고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전자책을 드릴 건데요. 이건 무단 유출하는 분들이 많아 선착순 30명에게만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빠르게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전부 세팅 도와드릴 거니까 스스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주시면 되고요. 이 지표와 검색식은 정보를 찾거나 뉴스를 찾거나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급등 종목이 검색식과 지표에 자동으로 나오게 되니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아래 링크로 들어오셔서 지표와 검색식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 되고, 이걸 받으신 분들은 사용하시고 저한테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되고, 그 외에는 돈 나가거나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선착순이니 인원 차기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좋은 영상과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